우와.
어, 기차.
헉, 엄청 길어졌어.
네.
다음엔 뭐가 있나? 어, 돌고래다.
여기
길다란 기차.
기차예요.
다음엔 돌고래가 있네?
우와.
뿌뿌.
어, 배가 길어졌어요.
큰 배가 물에 떠 있네?
아, 높이 떠 있네.
어, 구름이다.
어, 뭐야, 구름?
우와, 비행, Airplane, 비행기네.
Airplane. 티비, 티비에서
콕콕 눌러봐.
토끼 펜으로 눌러봐.
나왔던가?
비행기. 해님도 있네.
실력을 비행, 비행기.
해님, 해님도 여기 있잖아, 하나.
더 높이 올라가야지.
열기구.
열기구야.
우리 다음에 또 뭐가 있나 볼까?
여기 통 다시.
처음부터 다시 알았어.
음,
자, 차부터 시작하자, 우리 그럼.
볼륨 높여줄게. 볼륨 높여줄게, 소리.
따르릉 비켜나세요.
따르릉, 편하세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
이거를 붙여가지고,
이거 여기요 칠해주지.
응, 풀로 칠해보자. 잠깐만. 이게 동그라미끼리 붙여야 되거든? 동그라미끼리 붙이고, 그 다음에, 어, 어, 아, 이게 안쪽,
집어. 응? 어. 이구나.
응, 이구나.
이건 네모기야.
얘는
네모야.
네모야? 얘네끼리 붙이고, 그다음에,
네, 헬리콥터 있어, 헬리콥터.
이거?
응, 장난감 넣어줄까? 안녕.
손잡이. 응, 옳지, 손잡이야, 그게.
응. <laughs>
아빠 여기를
경찰 아저씨야? 이렇게, 이렇게.
봐. 너지?
야, 멋진.